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화북면에 있는 토지이고요. 영천시 화북면에 있는 토지를 지금 보러 왔고요. 오늘은 토지가 좀 큽니다. 721평이고요. 지금 우리 땅 우측편으로 계곡을 쭉 물고 있는데 지금 풀이 자라서 지금 계곡은 잘 안 보입니다. 지금 현재는 깨밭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저 앞쪽으로 산 옆으로 길이 있는데 그쪽 길에서 우리 땅으로 바로 내려올 수 있도록 길을 40평을 내어줍니다. 그래서 그 산 쪽으로 들어오는 길에서 우리 땅으로 바로 연결이 되는 그런 길이 있고요. 지금 우측편의 깨밭이랑 좌측편 앞쪽으로 보이는 깨밭이랑 토탈 721평입니다. 721평에 6천만원이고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지금 마을이랑은 직선거리로 봤을 때 마지막 집이랑 한 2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뭐 귀농하실 분들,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. 여기 위치는 면 소재지에서 차로 한 10분 거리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땅이 좀 워낙 커서 한 커트에 다 안 담깁니다. 매매 금액은 6천만 원입니다. 총평수 721평이고요. 지금 현재 다 깨밭으로 사용하시고 계십니다. 지금 영상 보실 때 우측편에 조그만한 개울가가 있고요.
매매 금액은 6천만원입니다. 평당 한 83,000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입구 쪽에는 폭이 제법 넓습니다. 개밭이 폭이 넓고 안으로 들어가면서 조금 좁아지는데 제일 뒤쪽으로 계곡을 물고 있습니다. 뒤쪽으로 그리고 오른쪽 옆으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